하십시오 라고 했다. 가을 8월에 웅습이 또 배반해 변경에 자주 침입했다. 웅습이라는 거는 구주 쪽 얘기죠. 자, 겨울 10월 정유삭 을사 13일에 일본 무존을 보내 웅습을 토벌하게 했다. 일본 무존이라는 건 아까 그 경행천황의 아들내미였지. 그때 나이가 16살이었다. 일본 무존이 나는 활을 잘 쏘는 자를 데리고 가려 합니다. 어디에 잘 쏘는 사람이 있을까요? 라고 물었다. 이에 어떤 이가 미농국에 잘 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헌공 오토히코노 키미라 합니다. 미농이라는 건 아까 여기였죠. 여기가 미농이었죠. 자, 라고 대답하였다. 그래서 일본 무존은 갈성 카즈라키 사람인 궁호원 미야토히코를 보내 제헌공을 불렀다. 갈성이라는 거는 그 내량 안에 있는 지명입니다. 이어 제헌공은 석점 횡립 이시우라노 요코타치와 미장 오하리의 전자도치 타고노 이나키와 유근도치 치치카노 이나키를 데리고 왔다. 오하리는 여기죠. 오하리, 미농, 미장. 곧 일본 무존을 따라갔다. 자, 12월 웅습국에 이르렀다. 자, 이제 사람들을 데리고 여기 웅습, 그러니까 어딥니까? 그 구주 남부로 왔습니다. 자, 웅습국에 이르렀다. 그래서 사람들의 사는 사정과 지형을 살폈다. 그때 웅습에 우두머리가 있었다. 이름은 취석롱문 토로 시카야 또는 천상효수 카하카미 타케루라 했다. 그는 일족을 모두 모아놓고 연회를 베풀려 하고 있었다. 이에 일본 무존이 머리를 풀어 소녀처럼 꾸미고 몰래 천상효수의 연회에 가서 때를 엿보고 있었다. 그는 칼을 옷 속에 차고 천상효수가 연회하는 방에 들어가 여인들 중에 있었다. 천상효수가 소녀의 용모를 칭찬하고 손을 잡고 한자리에 앉아 산을 돌리고 잔을 들고 술을 먹이고 희롱하였다. 이윽고 밤이 깊고 사람도 드물게 되었다. 요즘 같았으면 미투 당했을 건데. 천상효수는 술에 취해 있었다. 이때 일본 무존은 옷 속에 칼을 빼어 천상효수의 가슴을 찔렀다. 아직 죽음에 이르지 않았을 때 천상효수가 머리를 조아리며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내가 할 말이 있습니다. 라고 말하였다. 그때 일본 무존이 칼을 거두고 기다렸다. 찔렀는데 빼면은 과다출혈 때문에 죽죠. 그죠? 할 말이 있다 그러면은 그냥 그대로 두는 게 낫습니다. 천상효수가 당신은 누구입니까? 라고 물었다. 나는 대족언 천황의 아들입니다. 대족언 천황이 그 경행천황이겠죠. 이름은 일본 동남이다 라고 하였다. 천상효수가 또 나는 나라 가운데 강력한 자입니다. 때문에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나의 위력에 눌려 따르지 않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나는 많은 용감한 자를 만나보았으나 아직 황자와 같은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천한 놈의 천한 입입니다만 존호를 올리려고 하니 허락하시겠습니까? 라고 했다. 그러마 라고 대답하였다. 싸가지 없는 16밖에 안 된 게.
또 금후 황자의 호를 일본 무황자라 하십시오 라고 하였다. 말이 끝나자 가슴을 찔러 죽였다. 이것이 지금까지 일본 무존이라고 높여 부르는 연유이다. 상식적으로 말이 되겠음? 택도 없는 소리. 자, 그런 연후에 제연들을 보내어 그 도당들을 모두 베었다. 남은 자가 없었다. 연후에 해로로 바닷길로 외에 돌아와서 길비에 가서 키비에 가서 혈해 아나노미를 건너 그곳에 나쁜 신을 죽였다. 자, 여기서 이제 웅습이 아무튼 반란을 진압하고 쓰인 대로라면 그죠? 길비에 왔다는데 길비라는 게 여기를 의미하겠죠, 그죠? 여기를 의미하는데 뭐 여기서 이제 나쁜 신도 죽였다라고 하는 걸 보는데 뭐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렇다네요. 자, 또 난파 나니하로 돌아올 때는 백제 카시하노 와타리의 나쁜 신을 죽였다. 여기서 신이라는 게 신화할 때 신이 아니고 아마 그 하나님 할 때 그 신일 거예요. 자, 그 난파하고 백제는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자, 28년입니다. 봄 2월 을축삭 1일에 일본 무존은 웅습을 평정한 상황을 신이 천황의 신령에 의지해 군사를 한번 움직여 웅습의 괴수를 죽여 그 나라를 평정했습니다. 이에 서주 니시노쿠니는 이미 평온해지고 백성은 무사합니다. 오직 길비의 혈제 아나노와타리의 신과 난파의 백제의 신만이 나쁜 마음을 가지고 도끼를 품어 길 가는 이를 괴롭혀 화근의 소굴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나쁜 신을 모두 죽여 수륙의 길을 열었습니다. 라고 보고했다. 천황은 일본 무존의 공을 치하하고 특히 사랑하였다. 자, 그렇게 해서 아무튼 웅습 기록대로라면은 웅습의 반란을 일본 무존이 또 킹왕짱하게 진압했답니다.